안녕하세요. 충주시 연수동에 사는 정미현입니다.
충주가 고향이신가요?
저는 능암온천 아시죠? 거기 능암온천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그리운 사람 혹시 있으세요?
저는 친구들이 중학교 동창애들이 참 그리워요. 왜냐하면 저희 동네가 광산지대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 엄청 많았는데 광산이 문을 닫으면서 다 떠나버렸어요. 그 연락이 끊겨서 그 친구들이 참 보고 싶어요. 네.
지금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혹시 기억하세요?
저는 최근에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일찍 할머니가 됐는데 우리 손주들 볼 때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예쁘고 좋은 거예요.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혹시 어렵거나 뭐 고난이라거나 뭐 슬펐던 일 그런 것도
고난은 <clears throat> 저희 신랑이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했어요. 그때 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땐 저도 어렸고 우리 아이들도 어렸고 지금 같으면 아마 지혜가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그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뭐 이런 고민들이 참 많아서 잠도 못 자고 이랬던 것 같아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저는 만약에 믿음이 없었다면 아마 극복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기도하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 순조롭게 일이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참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슬펐던 일 혹시 있으세요?
네, 있어요. 우리 딸, 저는 <laughs> 딸하고 자식, 아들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우리 딸 특히 둘째 임신했을 때 7개월 정도 됐을 때 열이 많이 났어요. 그때 코로나가 한참 심했을 때라 열이 나면은 병원에서 받아주질 않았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건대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도저히 자기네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큰 병원에 가라고 하는데 큰 병원에서는 열이 나니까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그때 참 엄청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태어나서 그렇게 울어본 기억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이겨내신 거잖아요.
네.
따님이 또 건강한 아이로 출산하고 너무 행복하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둘째 보면 그 기억 때문에 더 예쁘고 더 안쓰럽고 더 사랑스럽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요즘 뭐 특별히 활동하고 계시는 거 있으실까요?
요새는 특히 없어요. 작년까지 제가 손주들을 계속 봤거든요. 근데 손주들을 보다가 얘네가 이제 청주에 사위가 발령이 나서 이사를 가는 바람에 아이들을 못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일이 없어지니까 뭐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 상태에 있습니다. <laughs> 그 뭐를 배워볼까, 뭐 어떤 걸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는 것 같아요.
비누공예 같은 거 하시지 않았어요?
네. 비누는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작년에 아마 비누 자격증을 딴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그냥 제가 이제 시간 날 때 잠깐 잠깐 하는 거고, <laughs> 그거는,
교회에서 봉사활동도 하셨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무슨 교회에서 봉사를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기도하던 중에 비누 만들기라는 자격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싶어서 제가 그거를 따게 됐고, 또 성도님들과 같이 만들어 보니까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참 재밌고 흐뭇했고 보람됐던 것 같습니다.
친정 어머니에 대한 뭐 상념 같은 거 한번 잠깐 얘기해 주실까요?
저희 엄마가 지금 올해 83, 83 되셨어요. 근데 참 건강하시거든요. 엄마가 아니었다면 제가 아마 이 자리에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참 저한테는 큰 산 같은 분이셨어요. 언제든지 엄마 하면 달려와 주셨고, 엄마 하면 다 일을 해결해 주셨고, <laughs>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저희 엄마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건강하게 아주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엄마가 안 계셨다면 이렇게 버틸 힘이 아마 없지 않았나 싶어요. 엄마 생각하면 요새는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눈물이 이렇게 나더라고요. <laughs> 엄마 너무너무 감사해요.
따님한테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따님한테?
따님한테. 그냥 너무 딸 보면 눈물부터 나요. <laughs> 어떤 마음이었냐 하면, 아우, 손주는 나중에 또 가져도 되지만 우리 딸은 살려야 돼. 만약에 기로에 있으면 손주하고 딸을 선택해야 된다면, 아, 나는 무조건 우리 딸을 선택할 거야, 이런 마음이었었거든요. 지금 손주도 건강하고 딸도 건강한데, 그래서 이렇게 딸을 보면 이렇게 참 안쓰럽고, 또 일찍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는 거 보니까 대견하기도 하고, 딸한테 미진아 사랑해.
남편 생각하면 참 깝깝한 일도 많았는데. <laughs> 그런데 우리 남편은 참 이렇게 커다란 나무 같은 사람이에요. 말수도 별로 없고 지금 보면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버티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말이 없고 그냥 묵묵하게 저를 지켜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한테 지금 생각하면 참 고맙고 감사하고 우리 남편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지 않았을까? 남편한테 참 고마워요.
직접 이제 화면에 대고 남편한테 인사말 한번 해보세요.
쑥스럽네요. 이런 소리 안 해본 지가 한 20년이 넘은 것 같아요. 남편 사랑합니다. 그리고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나를 지켜주고 아껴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이루고 싶은 꿈 같은 게 있으세요?
네, 꿈 있어요. 제가 자격증을 요양보호사도 있고 장애인 돌봄도 있고 산모 도우미 이런 쪽으로 사회복지에 대한 자격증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면서 봉사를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삶은 그런 쪽으로 맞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자신한테 뭐 위로 말씀이나 격려 말씀이나 칭찬이라든가 뭐 나 자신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자신한테요? 이렇게 인생을 되돌아보면 요즘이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잘 살았구나. 그래도 미연아, 그동안 힘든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잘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 자신한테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laughs> 미연아, 힘들고 고생했고 그렇지만 너무 잘 살았어. 사랑해.
우리의 인생 한 페이지씩 넘기며 서로의 삶을 잇는 은빛 기록소.